우후! 어, 잠깐만, 해골 떴는데? 야, 이거 때려잡을 수 있겠는데? 해골 떴어. 시간 아직 오 분, 삼 분 정도 남았어. 이놈을 내가 두들겨 패야지 직성이 풀릴 것 같아. 죽어 좀! 아니, 이게 왜 안 죽는 거야? 가지마! 가지마! 잠깐만! 잠깐만, 가지마! 진짜 가지마세요! 잠깐만! 포, 포획할게! 우리 무성으로 하지 않을래? 나, 나, 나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포획, 포획할게! 내 그, 잘 아는 호텔 있거든? 내 친구가 호텔에 제발 그쪽으로 가자. 제발 나랑 같이 가자. 제발 진짜 미안해. 내가 객기를 부린 거야. 미안해. 제발 도망가지 마. 진짜 제발. 자니? 어떡할까? 삼십 초. 아씨.
罠。
아. 아씨, 근데 왜 안 죽는 거야? 아니, 수면 낙서 떨궜으면 잡았을 것 같아. 근데 안 죽었을 때 너무 무서워. 안 죽었을 때가 너무 무서워.